주인공이 누군가, 오늘의 이제 주인공, 뭐 예를 들어 3대시잖아요. 그러면 할머님이라는 거 팔순이나 칠순 특별한 경우시면 가장 아름다운 걸 우선 주인공을 입혀드리고, 그리고 이제 그 분의 마음에 맞게끔 좀 더 뭐 이렇게 티아라라든가 이런 것들 신경을 써서 왕비처럼 크게 해드리고 업그레이드 시켜드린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며느님이나 이제 그분들까지는 좀 농으로 입혀드릴 수 있어요. 근데 대가족을 다 농으로 입혀도 살릴 수가 없으니까 손녀나 이렇게 결혼 안 하신 분들은 이렇게 드레스를 요 정도로 단순하면서 깔끔하게 원피스형을 입히든지 아니면 미니로 코디를 해주면 굉장히 좋고요. 그 주인공의 남편이라든지 그런 며느님 이런 분들은 턱시도나 이런 것들도 체형에 맞춰서 가족이니까 좀 크신 분들은 블랙, 조금 저기 하신 분들은 이제 그 밝은 색으로 하고, 손주나 이런 젊은 아가들은 조그만하기 때문에 블랙으로 다 가리는 것보다는 블랙 조끼 정도만 흰 셔츠 하면은 아이가 좀 더 커 보이니까 그렇게 코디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